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다니엘 3장입니다. 다니엘 3장 말씀 교독하여서 읽겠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금으로 신상을 만들었으니 고는 60규빗이요 광은 6규빗이라. 그것을 바벨론 도에 두라 평지에 세웠더라. 이에 방백과 수령과 도백과 재판관과 재무관과 모사와 법률사와 각 도 모든 관원이 느부갓네살 왕의 세운 신상의 낙성 예식에 참집하여 느부갓네살 왕의 세운 신상 앞에 서니라. 너희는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에 엎드려 느부갓네살 왕의 세운 금신상에게 절하라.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각 방언하는 자들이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듣자 곧 느부갓네살 왕의 세운 금신상에게 엎드려 절하니라. 그들이 느부갓네살 왕에게 고하여 가로되 왕이여 만세수를 하옵소서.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지 아니하는 자는 극렬히 타는 풀무 가운데 던져 넣음을 당하리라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느부갓네살 왕이 노하고 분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끌어오라 명하매 드디어 그 사람들을 왕의 앞으로 끌어온지라. 이제라도 너희가 예비하였다가 언제든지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듣거든 내가 만든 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면 좋거니와 너희가 만일 절하지 아니하면 즉시 너희를 극렬히 타는 풀무 가운데 던져 넣을 것이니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어떤 신이겠느냐.
만일 그럴 것이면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극렬히 타는 풀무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느부갓네살이 분이 가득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향하여 낯빛을 변하고 명하여 이르되 그 풀무를 뜨겁게 하기를 평일보다 7배나 뜨겁게 하라 하고 이 사람들을 고의와 속옷과 겉옷과 별다른 옷을 입은 채 결박하여 극렬히 타는 풀무 가운데 던질 때에 이 세 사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결박된 채 극렬히 타는 풀무 가운데 떨어졌더라. 왕이 또 말하여 가로되 내가 보니 결박되지 아니한 네 사람이 불 가운데로 다니는데 상하지도 아니하였고 그 넷째의 모양은 신들의 아들과 같도다 하고 방백과 수령과 도백과 왕의 모사들이 모여 이 사람들을 본즉 불이 능히 그 몸을 해하지 못하였고 머리털도 그슬리지 아니하였고 고이 빛도 변하지 아니하였고 불탄 냄새도 없었더라. 그러므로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니 각 백성과 각 나라와 각 방언하는 자가 무릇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께 설만이 말하거든 그 몸을 쪼개고 그 집으로 거름터를 삼을지니 이는 이같이 사람을 구원할 다른 신이 없음이니라 하고 아멘. 어느 날 느부갓네살 왕은 아주 큰 신상을 만들어 놓고 바벨론 안에 모든 귀족이나 방백들을 다 모아서 절하게 함으로 충성을 맹세하게 했습니다. 금신상을 만들어 거기에 절을 하는 사람은 살려주고 절을 하지 않는 사람들은 산채로 풀무불에 집어 던져 죽게 한다라는 것이죠. 여기서 느부갓네살의 욕심과 야망을 볼 수 있게 됩니다. 많은 인종과 다양한 언어를 가진 사람들을 계속 지배하려면 무엇인가 지속적으로 그들을 두렵게 만들 수 있는 어떤 종교적인 힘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큰 신상을 만들어 자기를 신성화 시키는 것이죠. 아마도 꿈에서 본 그 신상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27m나 되는 거대한 신상에 바벨론을 상징하는 금으로 전체를 다 바르게 되고 바벨론이 영구적으로 지속되게 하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근데 모든 사람이 이 신상에 절하는 것은 그리 어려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언제나 우상에게 절하는 그런 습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었고, 또 왕의 신상에게 절을 한다고 해서 충성심이 생기는 것도 아니었고, 또 그냥 신상을 구경하고 또 사람 많은 것도 구경하는 그 정도에 불과했을 것입니다. 더욱이 유대인들도 평소에 예루살렘에서 우상을 많이 섬겼기 때문에 이 신상에게 절하는 것이 그리 문제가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정작 문제가 되는 것은 진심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다니엘과 세 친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뿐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종교의 자유가 허락된 나라에서 마음껏 신앙생활하고 또 열심히 사회생활도 하고 하는 것, 이것이 정말 큰 복입니다. 자유 중에서 최고의 자유는 예배의 자유가 아닌가 싶습니다. 만약 예배의 자유를 빼앗기면 다른 모든 자유도 결국 빼앗기는 것과 같은 것이죠. 유다 백성들은 마음껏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는 자유를 이전에는 시시하게 생각해서 진심으로 예배를 드리지 않고 우상숭배를 겸하는 그런 악한 일을 했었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나라가 망해서 예배의 자유뿐만 아니라 모든 자유를 빼앗기게 되고 나중에는 하나님도 섬기지 못하도록 우상숭배를 강요당하게 되고 만 것이죠. 결국 우상을 좋아하는 자들은 나중에 우상숭배를 강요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좀 미리 막으려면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복을 최고의 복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예배 드릴 때마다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서 예배를 드려야 하는 것이죠.
특히 세상의 모든 것을 다 버리더라도 하나님 말씀을 생명처럼 우리가 붙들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예배 자유를 빼앗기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오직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심을 나타내기 위해서 사는 그런 자들입니다. 자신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심과 그 하나님이 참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게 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이 우상을 섬기는 것은 결국은 스스로 하나님의 백성됨을 포기하는 거죠. 스스로를 죽이는 것입니다. 우상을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은 존재할 이유가 없게 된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복을 받아야 합니다. 우리가 입으로는 하나님 믿는다고 하면서 죄를 짓는 세상의 방법이나 좋지 않는 방법을 그것으로 복을 받는다면 그것은 결국 하나님을 부정하는 것밖에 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왕의 명령을 거역하면 죽어야 하니까 살기 위해서 그냥 절하는 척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아마 다른 많은 사람들은 그런 생각으로 절을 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그런 생각을 거부하고 왕의 신상에 절을 하지 않아서 결국 고발당하고 결국 재판을 받고 풀무불에 던져지게 되는 것이죠. 물론 잠시 신앙 양심을 접고 신상에 절을 하고 그냥 살 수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길을 택한 사람을 뭐라고 나무랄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의 신앙은 능히 이 시험을 이길 수 있도록 미리 준비되어 있는 그런 신앙이었습니다. 사람이 시험이 왔다고 해서 한순간에 다 이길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시험을 잘 치르려면 평소에 미리 잘 준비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은 뭔가 이렇게 우리를 내어놓고 버리는 그런 훈련이기 때문에 평소에 많은 것을 버리고 내려놓았던 사람들은 시험이 와도 당당하게 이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평소에 아무것도 버리는 훈련을 하지 않았던 사람들은 이런 큰 시험이 왔을 때 도저히 감당하기 어렵게 되는 것이죠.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도 불에 타 죽는 것이 두렵지 않은 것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유다가 우상 숭배 때문에 망하고 그래서 포로 잡혀온 이 바벨론 땅에 왔는데 여기서도 여전히 우상에 무릎을 꿇는다면 그들은 이제 더 이상 어디로 갈 수 있겠습니까? 여기서 우상 때문에 하나님께 버림받는다면 이제 아무런 소망이 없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이렇게 말하죠. 16절부터 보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만일 그럴 것이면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극렬히 타는 풀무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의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 아옵소서. 이것이 우리 믿는 자들의 믿음을 가진 자들이 죽음을 앞두고 할 수 있는 가장 멋지고 당당하고 아름다운 답변일 것입니다. 그들은 이 일에 대하여 아무것도 말할 필요가 없다라고 대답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백성들은 생명이 없는 우상에게 절하지 않는 것이 너무나도 당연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들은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믿음을 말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이 풀무불에서 건져내실 것이다 라는 것이죠. 사람이 용광로에 들어가면 절대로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용광로 속에서도 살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일은 잘 모르기 때문에 죽더라도 자기들은 신상에 절하지 않겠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라고 말합니다. 즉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믿음은 이것이지만 혹시 하나님께서 다른 뜻을 가지고 계시더라도 그들은 기꺼이 하나님 뜻에 순종하고 복종하겠다라는 것이죠. 가장 무서운 시험에는 가장 놀라운 기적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느부갓네살은 세 사람을 태워 죽이려고 했지만 그들은 전혀 타지도 않고 끄슬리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죽이려고 던져진 그 풀무 불 속에서 살아계신 주님을 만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지옥과 같은 그 불구덩이가 주님과 함께하는 천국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결국 느부갓네살 왕은 하나님과 이 세 사람의 신앙을 인정하게 됩니다. 28절에 보면 느부갓네살이 말하여 가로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가 그 사자를 보내사 자기를 의뢰하고 그 몸을 버려서 왕의 명을 거역하고 그 하나님 밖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에게 절하지 아니한 종들을 구원하셨도다. 유다 사람들은 우상을 섬김으로 망했지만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포로로 붙들려온 그곳에서 우상을 거부함으로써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되었습니다. 결국 느부갓네살을 굴복시키는 그런 신앙이 되었습니다. 우리도 믿음으로 잘 준비하여서 어떤 시험과 환난이 오더라도 능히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신앙인들이 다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